안녕하십니까. 미미TV 강사 김남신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카카오톡 대화창에서 여러가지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카톡 나와의 채팅방에서 여러분 하단에 보면은 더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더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많은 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앨범, 카메라, 선물 여러가지 옵션이 있는데 그 중에서 카메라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서 동영상 촬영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직접 찍은 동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카카오톡 동영상 촬영입니다. 카카오톡 채팅방 플러스 클릭 카메라 동영상 촬영 선택해서 직접 여러분도 함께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